저는 제가 간호사로서 자부심이 있고 일, 이 년만 버티시면 될 것 같아요.
응.
물론 힘든 업종이긴 합니다. 여자로서 인정받고 전문성을 띌 수 있다는 그런 제일 좋은 점이 있는 거고.
응, 응. 응, 응. 맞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성형외과 전문의 김결입니다. 수술방 간호사 최지영 선생님을 모시고,
안녕하세요. 저는 강동성심병원의 수술방에서 일한 지 십육 년 차. 스물다섯에 들어가서 일 년을 병동에서 하고, 예, 수술실에서.
그 다음에 그 후부터는 십오 년은 쭉 수술방에서 있었던 거예요.
네, 그럼요.
지영 간호사님은 저의 베스트 프렌드입니다. 제가 레지던트 할 때 아마 제일 술을 많이 먹은 사람. <laughs> 우리가 왜 친하게 됐지? 됐지?
술 먹다가 친하게 됐죠.
그래.
네.
술을 좋아해요.
네, 잘 먹어요. 지금도 집에서 소주 한 병, 두 병.
간호사들이 대학병원에 들어가면 나눠지는 부류가 있어요?
외래, 병동, 수술실, 응급실
응. 병동 간호사로 일을 하다가 수술방으로 지원한 거야? 거야?
지원했어요.
병동에 있다가 왜 수술방으로 가게 된 거야?
매력이 있어요. 난 사람의 장기를 보고 싶었고.
<laughs>
사이코인가? 그리고 간호사들한테 제일 힘든 게 교대 근무를 하는 건데, 수술실은 주간 근무가 많죠.
응. 아, 응.
수술이 아침에 시작해서 교수님들 끝나는 시간에 거의 끝나니까, 응급 이외에는 안 하니까.
응, 응, 응. 응. 그리고 지영 간호사님은 쌍둥이 엄마예요.
음.
지금 몇 살?
이제 한국 나이로 일곱 살 럭키 걸 없습니다.
아들, 딸이에요. 더 가질 생각이 없잖아.
아, 죽어도 없습니다.
어. 그래? <laughs> 한 번에 하니 얼마나 좋아. 일의 강도는 어때요?
하기 나름인데 많이 알면 알수록 몸이 힘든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지죠.
응. 오, 너무.
책임져야 하니까.
근데 지금 딱 보시면 알겠지만 지영 간호사가 저랑 잘 맞아요, 성격이.
네.
굉장히 에너제틱하고 술도 잘 마시고.
네.
<laughs> 우리가 그때 친해졌을 때는 둘 다 싱글이었잖아.
그렇죠.
지영도 결혼하기 전, 저도 결혼하기 전.
싱글이었고 엄청 재밌게 많이 놀러 다녔죠.
응. 그렇지.
어떻게 그렇게 놀러 다녔냐면 수술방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응.
주말에 근무를 많이 안 하니까. 어.
아, 저번에 마취과 선생님 한번 오셨어요.
아, 네.
그래서 내가 마취과 선생님한테 혹시 기억에 남는 특별한 버릇을 가진 선생님들을 기억나냐 그랬더니 어떤 선생님들은 욕을 정말 찰지게 하신다.
봤어요. 여자쌤이. 네. 선생님. 음, 음, 음. 요.
<laughs> 일반 분들은 좀 이해를 못할 거고 왜 의사가 수술하면서 욕을 하나 이런 거죠. 나는 정말 환자한테 잘해주고 싶고 이 수술을 잘하고 싶은 거지.
이, 음. 음.
근데 뭔가 내 맘대로 안 되는 듯한 남한테 욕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막 짜증이 나면 욕이 나오잖아요.
그쵸.
그런 식으로 욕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이해합니다. 네. 근데 처음엔 이해가 안 됐죠. 근데 십 년 지나고, 근데 가끔 지금도 이해 안 갈 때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해가 돼요, 이제는.
어. 어, 그래? 응, 응. 어, 저도 이제 가끔 내가 혈관을 보고 그걸 피해서 박리를 하는데, 아, 내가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 혈관을 딱 내가 놓친 거야. 그러면은 쉣 이러죠. <laughs> 간호사들이 결의 선생님 영어로 욕을 하더라고.
아, 미국 다녀오시면 영어로 욕을.
<laughs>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수술방 간호사들하고 이제 수술을 하니까 느꼈던 점이 뭐냐면 우리는 가위, 그럼 scissor, 메스 이렇게 하잖아.
네. 응.
그래서 내가 처음에 미국 가서 수술할 때 그렇게 했단 말이야. Scissor, 메스 했는데 약간 기분 나빠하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Can I have a scissor?
어...
이렇게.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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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그, 어, 근데 미국 사람들은 다 그렇더라고.
수술하다가 급해 죽겠는데 예의를 갖춰서 어.
그러니까 미국은 굉장히 우리나라도 그렇게 변해야 되는데 의사랑 간호사는 굉장히 동등하거든.
음.
가위를 주- 제가 가질 수 있을까요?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laughs> 음.
응, 그게 달라.
좋네요.
그리고 바늘도 그냥 이렇게 떨구면 안 돼. 왜냐면 내가 떨구면 간호사가 집으면서 바늘을 찌를 수 있잖아.
어. 찔릴 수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항상 기구에다 바늘을 물어서 줘야 되고 가위를 줄 때도 이렇게 주면 안 되고 이렇게 돌려서 줘야 되고.
물어서 줘야지. 뒤로 줘야 좋은 의료 제도를 빨리 도입해야죠.
우리나라는 그렇게 안 하고 있지.
아유, 그냥 떨어뜨리던 뭐 하던 이렇게 예쁘게 주면 다행이죠.
응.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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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던지면 그냥 꽂히고 어, 그럴 때가 있었죠.
응, 응,
수술방 간호사는 제일 중요한 게 소독과 멸균입니다. 그 다음이 이제 기구 준비들, 교수님들마다의 스타일을, 그러니까 그걸 따라가야 돼요. 교수님이 어떻게 수술을 하시느냐, 환자의 몸도 공부를 해야죠.
응, 응, 응,
해봐. 기구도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원하시는 것들이 또 따로 있어요. 막 무슨 약품이라든지 뭐 지혈제, 또 보형물 같은 거 미리 준비해야 되고 연락해야 되고 또 미리 소독도 넣어야 되고 그런 것도 공부를 많이 해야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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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장 힘든 일은 기구 드는 거. <laughs> 성형외과 기구들은 작고 날카롭고, 그런데 정형외과 기구들이 또 무거워요. 쇳덩이여가지고.
응, 응.
그러니까 그거를 드는 게 제일 힘들어요. 그래서 쌍둥이 키울 때보다 그거 드는 게 손목이 더 아파.
기구 잊어버렸을 때도
어, 옛날에는 기구 찾으러 쓰레기통 다 뒤지고.
그러니까 수술기구가 워낙에 여러 가지니까 기구가 없어지면 또 막 누가 물어내야 되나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그게 기구가 하나에 막 조그만 포셉도 막 몇십만 원.
어, 어. 맞아요.
응, 응.
수술기구 진짜 이 포셉 하나 집는 게 수십만 원.
특히 성형외과 거는 더 날카롭고 샤프해서 더 비싸요.
음. 또 관리도 잘해야 되잖아.
그거 그래서 그거 앞에 휘면은 네가 휘었네, 내가 휘었네, 네가 떨겼네, 내가 떨겼네 서로 미루고 막.
휘면 안 되니까. 응. 응, 맞아요.
근데 수술방이 재밌어요.
그죠. 응.
병동과의 또 다른 점은 병동은 이제 진상, 아 죄송해요. 여기서 진상 제이에스?
제이에스. 우리는 제이에스라고 그래.
어, 제이에스 환자, 보호자 욕도 많이 먹어요.
응.
욕을 해요. 병동에서는 환자와 보호자를 상대해야 되는 거면 수술방에서는 이제 교수님들이랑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랑 같이 상대해서 같이 해야 되는 거니까 다 장단점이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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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종합적으로 간호사라는 직업을 추천하실 만한지.
어, 저는 추천해요.
음, 음,
저는 제가 간호사로서 자부심이 있고 일, 이 년만 버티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힘든 업종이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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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편하지는 않아요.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멘탈이 건강하셔야 돼요. 갑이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누가 어택이 들어와도 이겨낼 수 있을 만한 강철 멘탈을 갖고 오셔야 되는 거는 맞는 말이고, 여자로서 인정받고 전문성을 띌 수 있다는 그런 제일 좋은 점이 그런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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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습니다. 하여튼 오늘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특히나 이제 수술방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간호사 선생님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아니면 또 앞으로 직업적인 면으로 간호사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됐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오세요. 열심히 하셔서 간호대학 가셔가지고 간호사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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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오늘 이걸로 마칠까요, 우리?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밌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